복사기 뛰어다니고 혼자 막 오십팔 분에 뛰어다니고 하니까 슬슬슬 직원들도 다 빠지고 사람들 다 빠지고 저만 있고 어두컴컴한데 <laughs> 잠깐만요.
그래서 제가 셀프로 아버님한테 법무사 공부를 이제 할 거니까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 당사자인가요? 그래서 당사자는 아니고 아는 그 가, 가족 같은 그런 뭐 그런 분인데요. 이랬지. 내가 갑자기 갑자기 쫄리는 거야. 갑자기 당. 제가 그때 기분이 정말 어, 우리 되게 평창 이제 공유물 분할 등기하러 갔어요. 아 이제 뭐 오후에 이제 평창 한 세 시간이면 가겠지 해가지고 이제 그냥 뭐 차 몰고 간 거예요.
네.
갔는데 이제 취득세를 납부하러 갔는데 이게 도대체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거야. 계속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이게 다섯 시 한 반이 된 거죠. 취득세 납부를 막 열심히 하고 이제 여섯 시에 되면 법원은 얄짤 없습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알죠, 없죠.
제가 얼마 전에 평택 등기소 갔는데 다섯 시 오십구 분이야. 여섯 시가 딱 되기 직전에 가서 여섯 시에 평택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등기과 넘어가시는 거예요. 제가 여섯 시 일 분 딱 왔다 갔다 하는데 셔터 딱 내려가는데 와 이건 뭐 어떻게 비집고 들어갈 수도 없어.
와.
야 칼이다. 예, 그래서 예전에 제가 다섯 시 오십오 분에 들어는 갔어요.
어.
근데 이제 신청서가 이만해. 공유자가 열세 명이야. 그러니까 이만한데 이걸 싸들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나도 너무 자존심이 상하지만 내가 이 와중에 오십, 오십팔 분 막 이래요.
어떻게 했어요?
근데 이거를 뭐 해야 되잖아. 이렇게 막 계속 정리를 해서 가야 되잖아. <laughs> 딱 그래가지고 접수해서 다 놨어. 예, 공무원이 보더니 이걸 이대로 내실 건가요? <laughs> 왜냐면 이만한데 뭐 이렇게 찝어 <laughs> 찝지도 않고.
아,
그래서 아 제가 알긴 아는데요. 그렇죠. 좀 심하죠?
네.
하, 오십팔 분, 구 분 이러고 있어요. 여기서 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아니 뭐 기다릴 수 있는데 뭐 이런데 하, 한 십오 분은 걸릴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올게요.
다음에 언제 가려고?
<laughs> 그 다음날 또 왔어요. <laughs> 내가 그때 평창을 세 번 갔어 내가.
저도 이제 지방에 접수를 막 하루 많이 다녔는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빨리 도착하면 되는데 저희는 진짜 등기소가 여섯 시 땡 하면 알짜 없거든요. 문이 딱 닫혀버려가지고 딱 도착했는데 오십 분인 거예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서류가 이제 해가 적어야 될 것도 있고 세팅이 안 돼 있는 상태여서 막 적고 있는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오십오 분부터 불을 끄기 시작해요.
노래 나오잖아 노래.
<laughs> 노래 나오고 나는 막 열심히 쓰고 있고 복사기에 인터넷도 잘 안 되고 복사기도 <laughs> 사람들 다 나가고 나 혼자 있는데 막 정말 땀이 비직 흐르면서 이렇게 복사기 뛰어다니고 혼자 막 오십팔 분에 뛰어다니고 하니까 슬슬슬 직원들도 다 빠지고 사람들 다 빠지고 저만 있고 어두컴컴한데 <laughs> 잠깐만요.
콩으로 노래 나오고. 나는 군대인 줄 알았어. 뭐 아침에 무슨 저기 기상한 것처럼 노래가 나와. <laughs>
그래도 조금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열심히 정말 개발소발 쓰다가 이거 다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정말 이런 적 되게 많아요.
그럼 아 또
풋풋했던 시절인가 봐요. 등기소나 이런 데 지방을 가면 컴퓨터가 한 대씩 있잖아요. 프린터가.
음.
그럼 우리는 이제 등록면허세 취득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취득세를 이제 가서 거기서 뽑습니다.
어. 뽑, 뽑죠.
예, 예, 뽑죠. 근데 예, 저 같은 경우 예, 예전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뭐 뭔가 눈치가 보였는데 요즘은 이제 되게 나의 집 같거든요.
이거 뽑을 때. 음.
집같이 그냥 슬렁슬렁 서가지고 이제 가서 이제 한번 보고 취득세 뽑고 또 앉아서 이렇게 계속 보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싸면 안 되니까 꼼꼼히 본단 말이야.
어, 그런
보다 보면 시간이 이제 한 삼십 분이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무원이 내가 왔으니까 이제 공무원분이 아 접수를 하겠구나 하고 이제 앉아. 거기 이제 저보고 이제 한, 한 삼십 분 그러고 있으니까 계속 보고 있으니까 혹시 저기 접수 안 하세요? <laughs> 아니요, 저 할 겁니다, 할 겁니다.
빨리 퇴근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니, 퇴근 시간은 안 됐는데 내가 계속 있으니까 되게 신경이 쓰이나 봐. <laughs> 너무 오래 있으니까 한, 한 삼십 분 넘게 있으니까 계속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둘이서 저기 앞에 앉아있고 난 여기 앉아있고 난 계속 이러고 있고 저기서 계속 물끄러미 날 쳐다보고 있어. 자는 언제 접수하나. <laughs>
등기하면 제일 기억 남는 게 제가 그 시험 공부하기 전에 사시 떨어지고 이제 법무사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나서 저희 집에 등기할 게 하나
음.
어, 셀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셀프로 아버님한테 법무사 공부를 이제 할 거니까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서류를 띄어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가지고 장항, 제가 고향이 서천이니까 장항 등기소를 갔거든요. 근데 거기는 등기권이 정말 없나 봐요. 제가 들고 갔더니 계장님분께서 세 분이 저한테 붙어가지고 다 가르쳐 주시는 거야, 친절하게.
음, 맞아, 맞아. 네. <laughs> 맞아, 지방은, 어.
어. 심심했는데 마침 잘 왔다 너. <laughs> 심심했는데 제가 왔구나 이런 거야 거의.
근데,
그래서
지방 가니까. 예.
맞아.
예, 너무 고마웠어요.
아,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지방 가면 너무 재밌어.
어, 제가 이제 법무사 공부를 한다니까 어떤 이제 엄마 친구분이 요거 뭐 하는 건데 예, 뭐 집안적으로 뭐 이렇게 뭐 등기하는 일이었어요. 예, 아, 좀 그냥 좀 해달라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어, 서울 무슨 뭐 법원인가 어딘가 하여튼 지원했는데 수수료 그 납부 확인서 있잖아요. 예, 그거가 없는 거죠. 법무사 사무소 가가지고 <laughs> 법무사 사무소 누가 물어보면 법무사 사무소 판대 그거를.
어.
<laughs> 그래서 가, 가서 한번 본데 또 채권 있잖아요. 우리가 국민주택 채권을 납입해야 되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우리 당사자는 또 안 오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같이 오서 만나, 만나서 접수하기로 했거든요. 이제 내가 그냥 이렇게 서류 도와주고. 그런데 이제 없어. 그래서 등기국을 가자. 예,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등기소를 갔어요. 가가지고 저기 안녕하세요. 죄송한데요. 제가 이거 등기 신청하러 왔는데 이 채권 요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기 물어봤더니 갑자기 저한테 어, 당사자인가요? 그래서 당사자는 아니고 아는 그 가, 가족 같은 그런 뭐 그런 분인데요. 이랬지. 내가 갑자기 되게 쫄리는 거야. 갑자기 당, 당사자예요. 누구 이러니까 신분증을 제시하라는 거야. 그래서 관계증명서를 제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증명서를 갑자기 그래서 당사자 좀 오실 건데. 아 그래요? 어 그럼 됐어. <laughs> 그래서 어, 그때부터 못 물어보겠는 거야. 그때 이제 제가 사실 느낀 게 뭐냐면 법무사가 너무 되고 싶다. <laughs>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어머니 친구분이 오셨을 때 드리면서 저는 못 들어갈 것 같으니까 <laughs> 혼자 가셔서 접수하고 오라고. 그러니까 아 알았다고. 들어가 접수하고 나 잘 됐어요? 막 이러니까 아 잘 됐어요. 그래서 아 정말 다행이네요. <laughs> 막 내가 예 그랬었던 예, 그때 내가 그랬죠.
네.
다시 일 차를 봐야겠다. <laughs> 내가 이대로 법무사가 꼭 돼야지. 막 약간 그런 생각을 했던.
법무사 됐으니까 다행이네요.
네. 아 요즘은 너무 기분 좋죠. 예, 실무.
행복하죠?